자, 그러면 우리 박병창 이사님 모실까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박병창 이사님도 매일매일 또 이렇게 어, 정리해 주시고, 이게 참 쉬운 일 아니거든요. 이게 매일 한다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일매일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본인의 얼굴은 저렇게 축나고 눈도 부상 있고 계속 알을 그냥 흘려주는 거지.
예. 예. 도루박. 네. 박도루묵? 도루묵박?
<laughs>
네. <laughs> 우리 박병창 이사님과 함께 또 지난 한 주 살짝 정리하고 넘어갈까요?
예, 지난주에 미국 시장은 달러 인덱스가 다시 올랐고요.
예.
국채 수익률도 상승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주간으로 볼 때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어, 에스앤피 종합 피엠아이가 발표됐는데 팔 개월 만에 오십을 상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려가 생겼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발표가 됐고, 그래서 연준의 매파적 의견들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 가운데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육 주 연속 이십만 건 하회입니다. 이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어, 연준의 긴축을 좀 강화시키는 내용들이 지난 한 주 동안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는 피씨이가 오 점 사 퍼센트, 코어가, 어, 전월에 사 점 사 퍼센트인데 사 점 칠 퍼센트로 올라가면서, 어, 우려가 강화되는 모습이 나타냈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나스닥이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우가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공오 퍼센트 하락을 해서 에스앤피 오백이 삼천구백칠십 포인트로 사천 포인트 아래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사천이백 포인트 근처까지 갔었죠. 그래서 지난 한 주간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주요 기술주들이 지난주 금요일에는 약 이 퍼센트 정도대씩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연준의 이제 긴축에 대해서 피벗 얘기들을 한동안 했었는데 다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한 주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은, 어, 지난주에 에, 코스피 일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현재 팔 주 연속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것은, 어, 코스닥에 있는 테마들이 순환하면서 계속, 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약한 것은 외국인들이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순매도로 전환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칠천칠백이 원, 어, 이억, 어, 순매도를 했고요.
네.
개인들이 일 조 정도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개인들만 움직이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나타냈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거래하는 종목은 상대적으로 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코스닥을 제가 이번에는 좀, 어, 평소에는 안 적어왔는데 적어왔는데요. 지난 한 주 동안 연기금이 천사백팔십오억 순매도, 투신 백사억 매도, 삼억 구백삼십억 매도, 어, 외국인들이 이천삼십억 순매도거든요.
음. 네.
그런데 코스닥은 플러스였잖아요. 상대 강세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 얘기는 뭐냐면 코스닥과 테마 종목들의 에, 외국인과 기관보다는 개인들이 들어가서 개인들의 순환매가 더 훨-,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이 종, 들고 있는 종목들이야 사실 뭐 좀 위에 큰 종목들일 거 아니에요, 다.
음, 예.
근데 외국인이 예를 들어 일조, 외국인과 기관이 일조 팔았으면 개인은 일조 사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이제 그냥 그게 딱 매치되는 거잖아요.
매수 매도니까, 예, 예.
외국인 기관이 팔았을 땐 개인이 사는 거는 큰 종목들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 그, 예, 그거 산 개인들은 지금 단지 손실인 거고, 손실인 거고, 지금 보시면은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더 강했다는 얘기는 코스닥에 있는 개인들이 많이 들어가서 활발하게 움직였던 테마 종목이 강세였다, 이런 표현을 드리는 거죠.
네.
그 종목들은 약했지만 다른 종목이 올랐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지수는 올랐다는 표현을 드리는 거죠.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이차전지 소재는 강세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좀 특징적인 것은 어, 철강, 건설, 시멘트, 조선, 유화 등 시클리컬들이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나타냈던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음흠.
그래서 우리 시장은, 어, 상대적으로 강했지만은 개인들이 움직이는 테마 종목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주 주요 이벤트를 보면요. 음, 어, 엠더블유씨가 있고요. 이십칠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있고요. 그리고, 어, 이십팔일 날 케이슬러 주택가격 지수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이월이 이월 월말이죠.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분기 rebalancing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날, 어, 대규모로 거래되는 종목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수요일 날 코스피가 휴장이고요. 삼일절 휴장이고요.
음.
그리고 목요일 날 연주 배, 연준의 베이지북 발표 공개가 되고요. 이것은 이제 경기에 따라서 이제 내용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주 후반 들어서 이제 양회가 시작됩니다. 십 일간 하는 거거든요. 다음 주 내내. 그래서 양회 얘기를 가장 많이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가로친 부분들을 보면은 이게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줌비디오, 타겟, 쿠팡, 리비안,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 달러트리, 메이시스, 코스트코, 베스트바이 이런 종목들이거든요.
네.
이게 뭡니까? 전부 다 소비주들이잖아요. 그래서 소비주들이 이번 주에 발표를 합니다.
음.
그런데 지난번에 발표됐었던, 지난주에 발표됐던 이거보다 더 큰 회사들의 발표를 봤을 때, 어, 요번 실적이 괜찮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전망이 굉장히 안 좋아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들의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어, 시장을 위쪽으로 보다는, 어, 주가를 좀 아래쪽으로 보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어, 소비주들이 실적 발표를 한다라는 내용하고요.
네.
어, 그리고 양회를 앞두고서 거기에 대해서, 어, 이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전체적인 매크로 시황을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렸는데 지금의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월가에서 에스앤피 오백의 에, 단기 목표를 사천이백 포인트, 사천 포인트를 넘으면 사천이백 포인트다 그랬는데 거기를 딱 찍고 거의 딱 사천백구십육인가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락 전환 상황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자, 이제 빨간 글씨로 쏘는 부분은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유가와 국채 수익률, 환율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rebounding하면서 다시 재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재상승하는 만큼 지수는 조정을 보이겠죠. 지금 그런 구간에 있는 것이고요. 경기 선행지수나 어, 소비지표, 피엠아이, 고용지표 등 이런 경기지표들은 혼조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보다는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이 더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심지어 지금 가장 강하게 얘기하는 데 노무라증권에서 이런 발표를 했네요.
네.
삼월에 오십 비피, 오월과 유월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해서 최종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오 퍼센트까지 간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이들이 맞다라고 표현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지난주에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음흠.
음.
그동안의 시장이 올라갈 때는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반영하면서 올라갔는데 이거 지금 삼월에 오십 비피를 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면은 이걸 아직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시장이 그것을 반영하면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위쪽으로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목표치까지 한번 갔으니까 우리나라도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까지 갔었고요. 그런 가운데 이런 노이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소폭 하단을 열어두면서 밑으로 떨어지면서 종목 장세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특징적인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뭐 물가나 또는 금리 고점에 대해서 막 논란을 하고 시장이 막 움직이고 있지만요. 이것으로 인해서 추세적인 것을 변화시킨다든지 아주 급락하든지 이런 부분은 사실은 아니에요. 상당 부분 시장이 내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이거보다는 시장이 실제로 많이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 예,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실물경제에 타격을 줄 것은, 즉 경기 침체와 시스템 리스크, 이것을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어디를 보면 그걸 알 수 있냐면요. 올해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이 개월 지났지 않습니까?
음흠.
그 일월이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뭐 시장이 뭐 올해 초에 나쁘다 그랬는데 굉장히 좋았, 좋았지 않냐, 틀렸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막 실제로 반등을 많이 했어요. 우리 시장도 뭐, 뭐 굉장히 세게 올라와서 조정 보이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미국의 삼 대 지수 얘기를 할 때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그리고 우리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항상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간으로 볼 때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음봉으로 전환됐어요.
네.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나스닥은 이런 건 한 팔 퍼센트 올라가 있습니다. 에스앤피도 올라가 있고 우리 코스피도 올라가 있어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코스피도 여전히 한 팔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근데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음봉으로 전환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시사하는 게 굉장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지금은 어, 물가나 또는 금리 인상 때문에 뭐 성장률가 다시 내리고 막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지만 실제로 시장의 기저에서는 이러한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경기가 결국은 후퇴하고 침체로 가지 않는가 해서 걱정을 하면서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상대적으로 그동안에 강했었는데, 작년에 강했는데 올해는 상대적으로 약하면서 음봉으로 전환했다는, 전환했다는 얘기는 산업지수잖아요. 여기 삼십 개 종목의 산업지수 기업들이 많은데, 산업체 기업들이 많은데 그런 기업들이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기저에서는 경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봉으로 전환됐다는 게 뭐 월,
연초 지수보다 떨어졌다고요. 다른 지수들은 연초보다 더 올라와 있는데 조정을 보였지만 예, 예, 예,
아, 아, 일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는
다우가
예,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떨어져 있습니다.
음,
다우가 작년에는 나스닥보다 훨씬 좋았잖아요.
괜찮았죠. 훨씬 좋았죠. 예,
네네네.
그죠?
옆으로 횡보했습니다. 안 빠지고. 그런데 지금 빠지고 있다는 거는
네.
음,
이 분위기는 작년하고 올해는 좀 많이 달라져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가운데 고금리 장기가 되면은 결국 기업별로는 차별화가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는 주식과 못 가는 주식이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갈 때는 뭐 너 이것저것 다 같이 오르잖아요. 또는 급락할 때는 다 같이 빠지잖아요.
음,
근데 그렇지 않고 차별화되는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어, 이천오백 포인트 상단 이 얘기를 뭐 진짜 한 달 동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돌파를 못 하고 있습니다. 제한되어 있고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환율이 천삼백 원 위로 다시 올라가면서 외국인들이 순매도로 전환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이고요.
음,
코스피가 상단이 제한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시장이 계속 박스권으로 있었거든요. 조금 주춤은 했지만 밑으로 빠졌지만 그런 가운데 테마 순환이 강세, 아주 이제 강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코스닥이 상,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번 주에도 뭐 여-, 이런 모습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차 전지와 그리고 에이아이, 챗봇, 원격 의료, 로봇, 자율주행 이런 쪽이 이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변동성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확대된다는 표현은 연속적으로 올라가거나 연속적으로 내려가는 부분이 아니고 올라갔다 내렸다가 이게 확대, 이렇게 빈번하게 발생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런 부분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그런 가운데 중국 양회를 앞두고 있어서 경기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은 있습니다. 이건 뭐 월가의 자료들 보면 이걸 가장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cyclical sector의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우리 좀 관심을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번 주에도 역시 지수 관련 대형주보다는, 어, cyclical에 있는 중형주나 어, 테마 종목, 그리고 실적이 좋게 나온 중소형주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시장이 조, 조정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요번 실적 좋게 발표한 기업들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실적 중심의 중소형주 이런 쪽에 관심을 좀 보여야 된다.
그러니까 중국과 관련이 없더라도 어, 이런 중소, 중형 뭐 cyclical이나 테마 중소형주 이런 것들이 좋다.
예, 네, 네, 예, 예, 중소형주는 중국과 관련된 게 그렇게 많지 않고요.
예.
시클리컬에 많고요. 중형주에 많고 중소형주는 거의 대부분 테마에 지금 집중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이 공매도가 강화됐다라는 말을 지난주 목금 이틀 동안 말씀드렸는데, 어, 그래서 외국인들이 거래가 좀 없고 기관 거래가 없는 종목이 상대로 강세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그런 특징도 좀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관심을 보이지 않는 종목은 좀 작은 종목이잖아요. 근데 나는 그런 종목 거래하지 않, 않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은 시장이 좀 조정기에 들어갔고 외국인 공매도 강화됐으니까 좀 시장에 한 발 물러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있다. 아, 당분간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네, 외국인들이 순매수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그것은 다시 환율이 하향 안정화되거나 기업이 이게 저점을 확인하는 어떤 순간이 와야 되는데 이게 언제쯤이 기업이 저점을 확인하려면 언제 가야 될까요? 일 분기 실적 나오는 사 분, 사월 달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삼월 말에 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지금의 상황에서 뭔가 변화를 생기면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다시 시장의 방향을 잡으려면 이번 삼월 이십삼일 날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보고 그리고 삼월 말 사월 초에 나올 실적 발표되면서 시장의 방향을 잡을 거다.
음.
지금은 약간 아랫 방향을 두면서 변동성을 주면서 종목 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월 실적 시즌 될 때까지는 외국인들이 막 대규모 들어오거나 이런 일은 잘 벌어지지 않을 것 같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뉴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일 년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엔이 그 일 년을 맞아서 유엔 긴급특별총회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군 무조건 즉각 철수 요구안을 결의했는데 러시아와 북한, 시리아가 반대를 했고 중국과 인도는 기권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찬성 백사십일, 반대 칠, 기권 삼십이 표로 채택이 됐다. 이건 뭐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의미를 좀 두면서, 어, 뉴스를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더불어서 지금 일 년을 맞아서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와 중국 기업의 무더기 제재 조치를 취한, 어, 발표가 좀 있었습니다. 러시아에는 압박을 하고 중국과 러시아 밀착을 차단하는, 어, 그런 정치적 의도로 보인다라는 뉴스를 좀 하고 있고요. 어, 미국은 푸틴을 위한 수익을 창출한 주요 부문에 전면적인 제재를 가할 것이다. 이 러시아, 저, 바이든 대통령 워딩입니다. 러시아 은행과 국방, 기술산업과 미국의 제재를 회피하려는 제삼국의 행위자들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또다시 이게 시장에서 노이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중국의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미국이 지금 제재를 계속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투자를 기존에 좀 하고 있었는데 보다 적극적으로 좀 투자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양극재 소재 업체인 롱바이라는 회사가 우리나라 중국에 지금 이게 청주인가 공장이 있죠. 청주가 충주인가 거기에 있는데, 어, 기존 공장에 더 추가적으로 해서 일조 정도 투자를 해서 더, 어, 확대하겠다라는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배터리 기업에 이제 소재를 공급한다는 뉴스이고요. 미국의 대중국 규제를 피해서 한국으로 우회한 글로벌 진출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리나라 소재 업체들에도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이런 뉴스들을 꼭 챙겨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음. 중국이 한국 통해서 미국 가는 방법을 고민하는 거군요.
예, 예. 사우디의 그 빈살만의 최측근이라고 불리우는 루마이안 회장 있잖아요. 아람코 회장 겸 사우디 국부펀드 총재입니다.
네.
어, 이게 삼월에 방한한다라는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
예, 그래서 요거 또 나오면은 또 한 번 테마가 막 움직이겠죠.
지난번에 왔던, 와서 이제 오 대 그룹 만났는데 그거 후속적으로 뭘 좀 하려나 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한참 굉장히 셌었어요. 이, 이쪽에, 그쪽에 관련된 종목들이.
음.
근데 요번에 다시 한번 또 요 뉴스가 이슈가 됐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다섯 번째 뉴스는 뭐 당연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자원민족주의가 굉장히 지금, 어, 더 거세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멕시코에서 리튬 국유화법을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어, 러시아, 어, 멕시코 대통령은 이제 리튬의 주인은 국가다라고 이제 워딩이 좀 나왔는데, 어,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것들 지금 몇몇을 보면은 칠레는 국영 리튬 기업을 설립한다라고 했고요. 아르헨티나는 기업 리튬 채굴권을, 채굴권을 정지한다.
음.
기업이 못하게 한다. 국가가 그냥 직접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인도네시아는 구리 등 원자재들 수출 금지. 어, 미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호주, 일본, 우리나라와 한국 등과 함께 핵심 광물 안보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도 지금 뭐 전기차와 그리고 전기차 소재는 이런 내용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 미국의 아이알에이의 세부법이 삼월에 나옵니다.
네.
그리고 유럽도 거기에 맞대응한 법이 삼월에 나오거든요. 요것하고요. 지금 오늘 제가 자료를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그 반도체 칩, 그 칩, 그 동맹 있지 않습니까? 칩포 동맹.
음.
그게 지난번에 나왔을 때, 작년에 나왔을 때 이게 이제 뭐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나라도 굉장히 공경, 곤혹스럽잖아요. 그래서 일 년간 유예를 줬거든요. 그게 이번 삼월에 되면 일 년이 됩니다. 삼, 사월이 되면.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뉴스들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관련되어서 추-, 어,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꼼꼼히 이건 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 급변하는 또 세계 정세까지 좀 짚어주시고요.
예,
네, 우리 박병창 이사님은 내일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삼박자가 나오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급매물이 딱 소진된 거예요. 그래서 급매물 윗단으로 갈 거냐, 그 아랫단에 가격대가 나오면 그 아래로 갈 거냐, 지금 분기점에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더 정확하게 들으시려면 한두 달 뒤에 저를 만나시면 좋겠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을 테니까 지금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 결론을 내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굳이 딱 선택을 드리자면
임형록 교수의 부동산 전망, 그 결론이 궁금하다면 삼프로TV 멤버십에서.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